투자비를 아껴야 되기 때문에 보증금, 월세는 오히려 월세는 많이 낼 수도 있다는 분들도 많은데 권리금에 대해서는 되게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 권리금에 있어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회수 가능성이에요. 내가 1억을 준다 하더라도 지금 이따가 노원 문화의 거리 쪽 가면은 권리금이 3억이 넘어가요. 되게 비싸요. 그런데 그것도 사실은 자본이 있는 분들은 되게 장사하기 좋은 거죠. 왜냐면은 매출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고 3억이라는 수준도 입지에 따라서는 충분히 거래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있는 상권이거든요. 근데 대부분은 권리 매매를 하기보다는 매출이 나오고 내 수익성이 돌아가니까 이 아이템을 하다가 바꾸고 이 아이템을 하다가 바꾸던가 아니면은 A 지점에서 운영하던 사람이 B 지점에서 다른 업종을 운영하던가 그런 식으로 여러 개의 매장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해요. 왜냐면은 회수가 되니까.